아, 지금 여기는 좀, 아, 좀 생소한 곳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거의 해가 동트기 전이에요. 해가 떴습니다. 해가 뜨고 지금 구름 사이에 좀 숨어 있거든요. 아, 지금 여기 좀 굉장히 재미있는 곳에 왔습니다. 예, 여기는 바로 아, 우리 도시와 산이 어울려져 있는 수원입니다. 여러분 수원 잘 아시죠? 수원에서 제일 유명한 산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군데, 여기는 사면이 다 도시예요. 빡빡한 이제 도시인데, 여기 지금 이제 산길이죠. 사실 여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기 이제 등산로인데, 여기 지금 저기 그 여기 수원 남문, 수원역, 그러니까 여기 수원역, 여기 수원 남문이에요. 굉장히 복잡한 도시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그 사이에 아, 팔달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완전 그냥 골피집 올라가는 길 같죠? 예, 여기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예, 잠깐 우리 바쁘시죠? 바쁘신 분들은 빨리 아침 준비하시고 출근하셔야 돼요. 그죠? 오늘 와, 야, 야, 이 생방송의 묘미. 거기, 예, 바쁘신 분들은 빨리 지금 출근하셔야 되고, 예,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예, 등산길을, 예, 함께 동행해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기 진짜 빽빽한 도시예요. 수원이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뭐 최첨단 도시, 또 저가면 수원 삼성이 있고요. 여기 또 뭐 유적, 유적지도 있고 굉장히 재미있는 동네가 이 수원이에요. 저는 지금 수원에 있는 한 복판에 있는 팔달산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마 팔달산을 아실 거예요. 아마 우리 전 여기 그 서울로 말하면 남산이죠. 여기가 바로 수원의 남산이에요. 예, 그만큼, 어, 서울에 가면 남산이 유명하지만 또 여기는 그 저기 수원에 있는 팔달산입니다. 예, 저 팔달산에 와서, 예, 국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예, 지금 해가 떴어요. 제가 해가 떴는데 오늘은 구름이 껴서 아, 해가 지금 못 보고 있는데 지금 정상까지 올라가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우리 복잡한 도시의 산에서 이렇게 떠오르는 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길이 좋아요. 예, 우리 참 고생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참 고생하시고, 그죠? 오늘도 직장 생활 하시고 사업체 하시는 분들은 아, 사업체를 또 운영하고 가실 텐데, 야, 오늘 또 힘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이런 노래 한번 하세요. 이것도 저작권이 걸릴지 모르지만, 뭐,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맞습니다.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도 지금, 어, 이발소로 출근, 어, 좀 잠시 후면 저도 이발소에 가야 되는데요. 네, 이발소로 가기 전에, 어휴, 벌써 들어오셨네. 김영진님 어서 오십시오. 아침입니다. 오, 다음 주님 어서 오십시오. 네, 많이들 들어오셨네요. 아침 시간에 아, 많이 오셨습니다. 지금 저는 산을 타는 중입니다. 예, 산을 보면 이게 화면을 돌릴 수가 아, 이게 아니구나. 아, 확대. 파랑새님 맞습니다. 새벽종이 울렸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와, 아침이라서 모기가 엄청 달려드네요. 아, 여기 설정하는구나. 모든 게 다 처음이에요. 이해 좀 해주시고요. 자, 바쁜 아침 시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자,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죠. 예, 구름에 지금 숨어 있습니다. 숨에 숨어 있고, 저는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모기가, 모기가 엄청 많아요. 올라가야 되겠다. 네, 시청자 여러분, 이제 막 들어오신 분을 위해서 여긴 지금 복잡한 도시의 산입니다. 이제 다 올라와가야지. 여기 이제 시민들이 쉬는 나무도 있고요. 저는 지금 거미줄을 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 난 거미줄 치면서 올라간 중입니다. 야, 아직도 여전히 산에는 모기 엄청 많은데 저기 떠오르죠, 저기 해가 떠오르죠. 이게 사실 저 정상 가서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좀 전에 구름이 많이 깨가지고 지금 이제 보고 있는데, 아이고, 예, 아이고 여러분, 아침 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해운대 정상까지 가서 저 해가 얼마나 떠오른지 구름이 많이 껴 있거든요. 지금 구름 사이로 올라왔어요. 지금 아까부터 지금 저도 아까 올라오는 중인데 이제 지금 해를 만나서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이제 해가 올라오니까 좀, 좀 뭐 촬영하는 것 같네요. 아까 해가 구름이 껴가지고 이걸 어떻게 촬영해야 되나 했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막 거미줄도 있고 지금 난리에 난리. 길도 막 헤매고 있고.
아침들, 아침들 드셨습니까? 식사도 하고 하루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저도 지금 아침 전입니다. 아침 전이고, 자, 이게 도시의 복잡한에서, 복잡한 속에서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원 아십니까? 경기도 수원. 여기 수원에는 산이 두 군데가 있는데, 광교산, 팔달산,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어, 유적들이 많이 있는 정조대왕께서 지으신 그는 수원 화성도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도시예요. 정말 서, 서울 부근가는 최첨단 도시이기도 하고, 예, 이게 유적들이 많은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 속에 저는 지금 팔달산이에요. 굉장히 지금 사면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팔달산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람들 없는 데로 와서, 여러분 남사스럽단 말 아세요? 남사스럽다. 예, 남사스럽다, 게 창피하다, 좀 민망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제가 지금 남사스럽습니다. 지금 요, 이, 아, 수원 시민들이 엄청 왔다 갔다 하세요. 근데 저 혼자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아침 운동할 때 좀 민폐라서 저 혼자 이렇게 그냥 거미줄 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 아유, 저 해가 지금 떴다가 졌다가 떴다가 졌다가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여기 뭐 깊은 산속이라, 아, 깊은 산속은 아니라 새소리는 많이 없어요. 근데 여긴 또 특히 이제 풀벌레 소리, 풀벌레 소리가 지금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 뭐 도심 속에서도 숲에 그러니까 좀 괜찮죠? 예. 아이고, 다 갑니다. 이제 출근길에 켰습니다. 자, 우리 한번 노래 한번 아시는 분은 계속 불러주십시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그때는 그 한참 한국 그 부흥기라, 그죠? 그때 한참 그 한국 부흥기라, 그 정부에서 이제 국력은 그 국력은 체력이다, 체력은 국력이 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아침마다 이제 그죠, 빗자루 들고 새마을 운동하면 동네 회관에 모여가지고 빗자루 동네 다 쓸었거든요. 그리고 국민체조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빰빰빰 했던, 자, 여러분, 여기가 수원 화성 벽입니다. 정조대왕께서 만드신, 아, 아주 견고하죠. 벽돌 한 장 한 장이 이것이 여기 이제 저 위에서 밑으로 적군이 오나 안 오나 보는 뭐 그런 통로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실제로 보면 여기 이제 소나무들이 많아요. 굉장히 오래된 소나무들이 많아요. 여기 막 솔밭인데 솔향이 엄청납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다음 주 일상 탈출님께서 계속 안내를 맡고 계셨네요. 누님, 아, 누님 고맙습니다. 네, 아침 일찍, 와유, 아침 일찍 많이 들어오셨네요. 스물한 분이 지금 들어오셨거든요. 지금 출근 시간인데 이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혹 오늘 출근하시더라도 힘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 걱정 것이 많은 이 세상에 지금 보면 뭐 경기도 안 좋고 그 코로나 끝나고 경기가 확 풀릴 줄 알았거든요. 저도 이발소가 막, 예, 아이고 어떡하나, 이제 사람들이 많습니다. 괜찮습니다. 저야 뭐 저기 몇 분 계시지만 우리 지금 여기 지금 스물세 분이 계시잖아요. 제이님 어서 오세요. 제이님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경기도 어, 수원입니다. 아, 경기가 이제 경기가 많이 안 좋아서 아이고, 이 엄청 유튜브 한다는 게 굉장히 남사스러워 이게. 예, 어머니 다 인사드리고 쳐다보고 인사드려야죠. 어, 자비심님 어서 오세요. 예. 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우리 어머님들도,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어머님들도 아, 네, 건강하십시오. 예. 아, 아침 이렇게 운동하시기 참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어머님들도 연세가 보통 한 칠십 초반 되시는 분들이 지나가셨거든요. 예, 체력은 국력이다. 그 당시에, 예, 열심히 살아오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인데, 예, 인사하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사, 아, 도시에서 만나서 안녕하세요 그러면 저 사람 뭐야 하잖아요. 산에서 안녕하세요 하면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는 다 이를 인사를 받아주십니다. 아, 수원성이 수원성 누님, 여기 수원성이에요. 영박의 정조대왕께서 아주 그냥 그, 그죠, 그, 그 성을 옮길 때 수도를 옮기시려고 하셨던 그런 수원성이고, 예, 그 아버지가 사시던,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께서 사시던 그 동네, 그 무덤, 그 주위 분들을 어, 일로 다 이주시킨, 여기는 신도시입니다. 옛날에 뉴타운, 옛날 뉴타운 여기에요. 수원 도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원 도시 걷고 있는데 아직 고맙게 해가 안 떴어요. 얘 지금 저 구름 뒤에 숨어 있거든요. 아이고 참네. 예, 자꾸 어른들 와가 인사드리고, 예. 아이고 자비심님 어서 오십시오. 아침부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여기 또 이제 그나마 이제 그 주민분들 좀 다운되어 계신데, 와, 이쪽 보십시오. 그 옛날 이게 지금 벽돌 한 장이 실제로 이만해요. 이걸 어떻게 이렇게 옛날에 밑에서 올리셨을까요? 하, 참. 아, 이런 걸 보면 그 당시를 한번 가고 싶어요. 이게 이 산에서 나는 돌이 아니라 다 밑에서 공급해서 이렇게 성을 쌓았을 텐데 이걸 그 당시에 어떻게 쌓았을까요? 하여튼 뭐 옛날부터 엄청 쳐들어와가지고 일본군이 어, 이게 이게 오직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살아내려고, 그죠? 내 국민들 지켜내려고 이렇게 다 싸신 거네요. 아이고, 벽돌 한 장이 엄청 큽니다 지금. 아이고, 그렇죠. 어르신들이 왔다 갔다 하셔서 인사 한번 드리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산에 백발백중입니다. 아유, 좀, 좀, 좀 창피하긴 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뭐 저분들 함께 다니시나 저도 지금, 아이고, 지금 아침 일찍 스물세 분이 들어오셨어요. 우리 스물세 분과 함께 수원산성을 한 바퀴 도는 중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께서 채팅을 하고 계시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어, 아침 일찍 화이팅을 하시고, 그 우리 도심에 있는 해가 떴을 때 우리 일상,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일상에 한번 그, 어, 일상생활에 돌아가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그 화이팅을 외치고 방송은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정상이 다 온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정상에 왔는데 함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뭐 가까운 계신 분들은 보셔서 알겠지만 이렇게 보면 어, 소나무 밭이에요. 일반 소나무가 아니라 굉장히 역사가 있고 오래된 그런 소나무가 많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와 두통과 이런 게 계실 때는 어, 여기 와서 이렇게 어 재찬 형님, 김재찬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근데 일 안 보고 왔네. 아, 우리 재찬 형님 안녕하십니까? 예, 그 역사가 있는 곳이라 어, 어 파마님 어서 오십시오. 골드 화이팅입니다. 어, 그 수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뭐 수원이 도시에 뭐가 있나 하시겠지만 굳이 수원까지 오셔서 수원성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굉장한 관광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자부시민 오늘 복된하라고 여기, 여기 가십시오. 어, 저 출근하실 분들은 출근하시고 또 시청하실 분들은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곧 그 여기서 많이 말해야 돼요. 저 올라가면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시골깍새가 남사스름을 무릅쓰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형님 누님들, 우리 깍새의 둥지가 되어주시는 분들 함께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어, 수원성입니다. 아유, 야, 아버지. 아유, 아유, 맞아. 발 마사지 하시네. 자, 이제 좀 밝아졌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우리 수원 우리 아버지. 자, 이제 좀 있으면 정상에 나아가는데, 오! 좀 있으면 구름이 껴서, 구름이 껴서 지금, 어, 아침 햇살을 못 봤거든요. 이제 곧 구름이 나옵니다. 자, 이제 아침 그 도심에 예, 어르신들이 많이 지금 운동들 하고 계시고, 어, 추워서 긴팔들 많이 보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죠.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한데 이렇게 좀 겉옷을 좀 이렇게 챙겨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 더우면 좀 벗으시고, 딱, 딱 그런 날씨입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예, 그런 날씨인데 우리 시청이랑 함께 이제 다 와갑니다 이제. 네. 아, 최고. 자비심님. 아, 자비심님이 최고입니다. 자, 지금 제 얼굴에 햇살이 지금 따귀를 한 대 때리고 있습니다. 자, 예, 지금 뺨 한 대 맞았습니다. 햇살로. 지금 햇살이 지금 떴습니다. 구름 사이에서 햇살이 떴는데요. 자, 과연 수원 도심 속에서 아, 햇살이 얼굴에, 예, 누님, 일상탈출 누님, 지금 햇살이 지금 한 대 때렸습니다. 지금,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산에서 인사는 백 퍼센트입니다. 야, 이제 과연 도심 속에서 아, 햇살은 어떨지. 야, 이거 보십시오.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보니까 예, 몸이 좀 편찮으신 분들도 계시, 간혹 계시더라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 이렇게 여기는 수원산성처럼 그렇게 높지 않은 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 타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수원 팔달산이 왜 이렇게 유명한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세계문화유산 화성입니다. 세계, 예. 여기가 한국적이 아니라 세계적입니다. 세계적으로 문화유산이 되는 곳을, 오! 여러분 왔습니다 지금. 예. 카메라, 카메라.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예, 다가갑니다. 어, 저기 있죠? 저기가 지금 우리 에, 목적지예요. 저기 가서, 오! 와, 또 이렇게 도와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침 햇살 보러 왔다가 햇살을 못 보고 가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이고 참, 아이고 우리의 그 햇살이 쫙 비춰 주고 있습니다. 아껴놔야지. 아껴놨다가 저기서 비춰야지. 안 돼! 햇살아, 구름 사이로 숨으면 안 돼.
아이고, 좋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이렇게 밝고 아침, 아침 운동을 상당히 많이 하시네요. 아마 이분들도 지금 연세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마 평생을 일터에서 일하시다가 이렇게 좀 노후에 뭐 한두 가지 병을 얻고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 계실 테고, 그리고 자꾸 체력이 약해지니까 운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동지님들, 우리 형님들, 누님들도 우리 그 가까운 산에 가셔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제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곧 아침 햇살을 보고 바쁘신 여러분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한 대 맞겠습니다. 아! 한 대 맞았습니다. 햇살 한 대 맞았어요. 자, 한 대 더 맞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또 한 대 맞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딱이 한 대 맞았지만 굉장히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햇살 아침에, 아! 제가 드라큘라냐고요? 아닙니다. 그냥 이발사입니다. 자, 아이고 댓글, 아, 이복꿈님 오셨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스님 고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수원의 아침 햇살을, 여기가 수원 도심의 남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화요일 아침입니다. 동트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이미 저 구름이 많아서 오늘은 이렇게만 비춰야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어, 팔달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제 상어 지느러미 머리도 오늘, 아, 오늘 헤어스타일 잘 되네요. 바짝 섰어요. 산에 올라온다고 이 매산자가 잘 됐습니다, 여러분. 아, 멋져요. 파마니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예전에 정조께서 군사 목적으로 지었던 장소가 오늘날에 세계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자랑스러운 수원 화성이에요. 자, 여러분께 수원 화성을 소개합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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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노래도 저작권이 걸리겠구나. <laughs> 빨리 떠났어야 되는데, 저 노래 나온지도 몰랐네요. 괜찮습니다. 예, 이 영상을 올리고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 뭘 하면 이게 지울 수밖에 없겠지만, 아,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했음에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 새소리도 좋고, 뭐 특히나 이게 가을 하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수원이 자랑하는 선호대입니다. 아마 뭐 예전에 그 정조 때 그 적군이 오는 그런 그, 어, 보초를 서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올라올 때 조심해요. 여기 저기 뭐 난간이나 잡을 게 없어요. 아, 대박. 자, 여기 또 선호대에서 보는 수원의 서문입니다. 해가 뜨니까 동이겠죠. 여기 또 해가 없으니까 에, 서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김광호님 어서 오십시오. 달려라 하니님 어서 오세요. 아, 우리 함은주님, 오, 우리 함은주님 어서 오십시오. 제가 라불라불 되느라고 우리 형님들 누님들 오신 것도 몰랐네요. 김광호님 어서 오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에, 시골깍새 아침 도심 속, 도심 속의 일출은 어떤가 한번 우리 시청자분 모시고 한번 와 봤습니다. 햇살은 변덕스럽습니다. 저 구름 뒤에 또, 아, 숨은 게 아니라 나왔습니다. 저 햇살이 나오는데요. 자, 저기 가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여기서 영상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침 일찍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수원, 수원 화성산이에요. 도심 속의 산, 사면이 산인 수원 화성입니다. 예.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 최대한 방해 안 되게, 이미 방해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림이 제일 낫네요.
자, 해가 떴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화요일이 어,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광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그 아홉 시 삼십오 분 한국기행에서 그 시골깍새 편이 나옵니다. 아, 너무 좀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아, 한, 그래도 뭐 형님들 누님들이 봐주셔야지 누가 봐주겠습니까? 한국기행에 그 시골깍새 편이 나오니까 오늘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어, 이비에스에, 이비에스 트시면 시골깍새가 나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힘찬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 하루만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만일까요? 내일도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수원 팔달산에서 시골깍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